자, 둠을 입문해서 어느 정도 즐기다 보면 어, 이제 오래된 게임이잖아요, 아무래도. 그러다 보니까 흔히 말하는 둠 갓들, 말도 안 되게 이제 고수들이 많죠. 이제 나온 지 이제 삼십 년이 넘은 게임이다 보니까 평범한 게임 플레이로는 이제 만족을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투 난이도가 좀 높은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보통 이제 slaughter라는 장르가 있어요. Slaughter는 이제 학살이라는 뜻인데, 어, 이거는 이제 그 맵이 좀 좁고 적이 말도 못하게 많이 등장하면서 나한테 주어진 자원이 이제 별로 없- 없어서 없는 약간 좀 전투 퍼즐 같은 형태를 이제 slaughter라고 부르는 경향이 있어요. 대부분의 이제 그 둠을 오래 즐긴 사람들은 이런 slaughter를 또 즐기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좀 퀄리티 좋고 이제 평판이 좋은 다양한 맵들이 있을 거잖아요. 저도 그런 것들을 좀 제대로 즐기고 싶은데 제 스스로가 이제 그런 걸 즐길 만한 어떤 실력이 안 된다라는 걸 좀 알아왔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연습을 하려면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될까 생각을 해봤는데 요런 또 slaughter 연습용 프로젝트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요런 프로젝트를 좀 하면서 좀 실력을 키워보려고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또 한편으로 이 프로젝트가 뭐 교육용 프로젝트이기도 하지만 뭐 완성도도 좀 높다고 들었거든요. 그래서 뭐 재밌게 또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프로젝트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. 이거 그 설명에 의하면 모든 맵이 오 분 이내에 클리어가 된다라고 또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가볍게 커피 브레이크 느낌으로 좀 즐길 만한 그런 와드인 것 같아요. 좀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좀 저, 제 어떤 약점, 뭐 slaughter를 잘 하지 못한다라는 약점도 좀 극복을 해보고 싶어요. 자, 오래된 게임이고 여전히 둠을 뭐 먼 미래에도 계속 즐길 계획이 있기 때문에, 근데 뭐 요새 추세, 게임 추세가 이제 slaughter라면 저도 거기에 좀 맞춰서 가야 되지 않는지. 그 다음에 slaughter가 이제 만약에 지-, 즐거움을 주는, 음, 형식의 게임 스타일이라면 저도 그 즐거움을 좀 같이 느끼고 싶어요. 자, 일단 slaughter이기 때문에 뭐 적은 많이 등장을 하고요. 사방에서 이제 아마 등장을 할 거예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런 좀 slaughter들은 틈, 빈틈을 노리는 게 관건이거든요. 적이 많이 등장을 해도 그 틈을 파고드는 요런 플레이들을 좀 잘해야 되는데 제가 좀 그런 거에 약해요. 그러니까 거의 뭐 여러 개를 동시에 할 수 없는 좀 그런 플레이어여서. 자, 일단은 뭐 아휴, 여전히 저는 이 Revenant 좀 약한 것 같아요. 자, Revenant까지 잡았으면 다음 단계 스위치를 누르고요.
이 음악은 아마 플루토니아에서 나온 음악일 거예요. 약간 좀 편곡을 한 것 같은데. 자, 일단 구멍이 뚫렸기 때문에 이쪽으로 좀 빠져나가고 저 기둥을 이용해서 맨큐버스들이랑 싸우면 되지 않을지 싶어요. 저렇게 좀 빠져나온 애들 이제 잡아주고. 어, 어. 이런 걸 좀 잘해야 되겠더라고. 제가 좀 회피가 약하더라고요. 음, 다 죽었네요. 그러면 전부 다 죽였고요. <clears throat> 여기 왜 안 열릴까 근데? 자, 열렸죠? 이러면 이번 맵은 끝입니다.